포스코이앤씨 현금흐름 비상 등 대통령의 고강도 제재 지시까지 현실화하면 생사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국토부는 건설사 면허 취소나 영업정지 같은 강력한 제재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실제로 실행되면 분양 보증 제한, LH 공공사업 입찰 불가, 신규 수주 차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회사 체력이 이미 흔들리고 있다는 점, 올해 1분기 영업현금 흐름은 마이너스 4,841억 원, 보유 현금은 4,900억 원대에 불과합니다. 받아야 할 돈과 청구 못한 공사대금만 3조 원이 넘는데 하도급사에 줄 돈도 1,400억 원 이상 밀려 있습니다. 해외법인 14곳 중 5곳은 이미 자본잠식 상태, 2분기 영업손실은 910억 원으로 적자 전환했습니다. 회사채 거래도 사실상 끊겼고 신용평가사들도 경고를 내리고 있습니다. 공사 지연과 자금 압박이 이어지면 금융권 대출 연장 거부, 신용등급 강등, 유동성 위기로 직행할 수 있다는 게 시장의 시각입니다. 포스코홀딩스 지원이 최후의 보루가 될 수는 있지만 근본적 위기 해결은 어렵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포스코이앤씨 과연 이 위기를 넘길 수 있을까요? 이번 추석 연휴에 최장 10일 쉰다, 이렇게 기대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정부가 10월 10일 임시공휴일 지정 전혀 검토하지 않는다고 못 박았습니다. 왜일까요? 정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연휴가 너무 길어지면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떠나버려서 국내 내수는 오히려 위축되고 기업은 조업일수가 줄어 생산과 수출에 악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실제로 올해 설 연휴 때도 임시공휴일을 지정했지만 해외로 빠져나간 관광객은 297만 명, 역대 최대. 반면 국내 소비는 줄고 수출도 무려 10.2%나 감소했죠. 임시공휴일 혜택은 대기업, 공무원 등 일부 근로자만 누리는 특권이라는 지적도 많습니다. 전체 취업자의 26%나 되는 5인 미만 사업장 근로자는 사실상 쉴 수가 없거든요. 그래도 여론이 강해지면 정부가 막판에 임시공휴일로 깜짝 발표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쉬고 싶다면 두 번 클릭. 워런 버핏이 애플을 팔고 비밀리에 사들인 종목이 있습니다. 그 금액만 무려 2조 원. 바로 유나이티드 헬스. 올해 주가가 반토막 났지만 버핏은 규제 당국의 비밀 매수 허용까지 요청하며 꾸준히 매수 중입니다. 애플 비중은 줄이고 건강보험사에 올인, 심지어 빅쇼트 마이클 버리도 콜옵션으로 뛰어들었어요. 유나이티드 헬스는 실적 악화, 법무부 조사, CEO 피살까지 악재가 쏟아졌는데 왜 버핏은 여기에 들어갔을까요? 바로 공포 속 기회를 본 겁니다. 버핏의 선택 과연 다시 한번 전설이 될까요? 버핏도 버리도 조용히 움직일 땐 이유가 있습니다. 남들이 두려워할 때 담는 자만이 진짜 수익을 가져갑니다. 지금 주목해야 할 종목, 애플이 아니라 유나이티드 헬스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이라면 애플을 팔고 이런 종목에 투자할 수 있겠나요? 지금이 기회일까요? 위험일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삼성, LG, 현대차 다 제쳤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평균 연봉 가장 많이 받는 직장 어딘지 아세요? 바로 4대 시중은행입니다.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직원들이 올해 상반기 평균 6,350만 원을 받았습니다. 삼성전자가 6천만 원, LG가 5,900만 원, 현대차는 4,500만 원인데요. 완전히 역전된 거죠. 특히 하나은행은 직원 1인당 평균 6,800만 원. 진짜 웬만한 대기업 부럽지 않네요. 이들의 모회사인 금융지주 평균 급여는 무려 1억 원을 넘겼어요. KB금융 1억 1,200만 원, 우리금융 1억 500만 원. 이쯤 되면 금융업이 신의 직장 아닌가요? 은행에 돈 맡기는 우리가 사실 그 연봉 만들어주는 셈인데요. 이 정도라면 취업 준비하는 분들의 목표가 바뀔지도 모르겠네요.
아파트 분양가 해마다 오르고 있죠. 그런데 요즘 사람들 새 아파트 청약보다 가격 확정된 단지로 몰리고 있다는 거 아셨나요? 전국 평균 분양가 벌써 평당 1,945만 원, 10년 전보다 2배 이상 올랐고요. 부산 해운대에선 평당 4,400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심지어 기존 아파트 시세보다도 더 비싼 분양가. 그러니 미리 가격이 정해진 아파트에 수요가 쏠리는 거죠. 미분양 아파트가 5개월 만에 1만 가구 줄었어요. 부산 동래구, 청주 사직동 등에서는 작년에 분양한 확정가 단지가 올해 모두 완판. 싸게 분양받고 시세 차익 노리는 전략, 이제는 실수요자들의 선택이 됐습니다. 부산 광안동, 울산 야음동, 포항 양덕동 등 지방의 주요 도시에서도 확정가 단지 인기 폭발. 언제 또 오를지 모르는 분양가에 지금이 기회라고 보는 거죠. 공감하신다면 두 번 클릭해주세요.
여러분, 이제 6개월만 일해도 연차 15일 받는 시대가 옵니다. 정부가 근로기준법을 바꾸겠다고 발표했어요. 지금은 1년을 일해야 연차가 생기잖아요. 근데 앞으로는 6개월만 일해도 최소 15일, 그리고 이 연차 3년 동안 안 써도 됩니다. 몰아서 장기휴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하루씩이 아니라 시간 단위로 쪼개서 쓸 수 있고요. 연차 썼다고 눈치 보거나 불이익 주는 거 불법. 왜 이런 변화가 생겼냐고요? 우리나라가 OECD 평균보다 연 130시간 더 일하고 생산성은 오히려 낮기 때문이에요. 이제는 좀 쉬면서 효율 높이자는 거죠. 프랑스는 연차 30일, 영국은 28일, 독일은 20일이나 주는데 우린 아직도 15일 너무 적죠. 난임 치료 휴가도 늘어나고 배우자 유산하면 휴가도 주고 출산 휴가도 아빠가 쓰는 시대 되는 거예요. 중소기업은 부담이 크겠지만 정부도 지원책도 같이 준비 중이래요. 가장 빠르면 2027년부터 적용될 수 있다고 하니 우리 모두 주목해봐야겠죠. 목동 아파트 단지들 재건축 전쟁 중입니다. 고도 제한 강화 때문인데요. 김포공항 고도 규제가 곧 바뀔 수 있어서 재건축 계획이 통째로 흔들릴 위기에 놓였거든요. 특히 목동 6단지 지금 뭐하냐고요? 9개 협력업체 선정을 한 번에 끝내고 통합심의와 시공사 선정까지 동시 진행, 완전 속도전입니다. 이제 고도 제한이 바뀌면 지금 짓고 싶은 49층 안 됩니다. 60m 제한이면 17층, 90m 제한이면 30층도 힘들어요. 지금 목동은 최대 49층 재건축 계획인데 이 규제 적용되면 전부 조정해야 해요. 그래서 법 시행 전 인허가부터 끝내자, 이 전략이죠. 서울시는 2030년 전에 다 밀어붙여라 하면서 사전병행제도라는 초스피드 절차까지 도입, 6단지 정비사업기간도 18.5년에서 11.5년으로 확 줄였어요. 여기서 끝이냐고요? 6단지의 이 속도전, 다른 단지에도 불붙였습니다. 1에서 14단지 전부 움직이는 중이에요. 목동 지금이 골든타임. 이 기회 놓치면 층수 확 줄어들 수도 있다는 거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서울 누가 봐도 기회의 도시 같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지금 서울에 사는 가구 중 절반 이상이 집 없이 살고 있어요. 전월세, 고시원, 심지어 부모님 집, 내 이름으로 된 집이 없는 사람이 서울에만 214만 가구. 이게 전체의 51.7%입니다. 다른 지역은 대부분 50% 밑도는데 서울만 3년 연속 50%를 넘었어요. 2년 연속 상승한 곳은 서울뿐입니다. 서울 강남에 투자 수요가 몰리면서 점점 오르는 집값에 내 월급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집을 가진다는 건 점점 멀어지는 이야기가 됐죠. 전국적으로도 무주택 가구는 1000만 가구에 육박합니다. 그중 절반 이상이 수도권에 몰려있어요. 청년들, 은퇴한 어르신들, 1인 가구가 늘면서 이 숫자는 앞으로도 쉽게 줄지 않을 거예요. 내 집 마련이 목표가 아니라 희망 고문이 돼버린 시대. 서울 집값 정말 꿈의 영역이 되어버린 걸까요? 집을 소유하는 것도 어렵고 유지하는 것도 어려운 시대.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만약 어린이날이 매년 월요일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냥 쉬는 날이 하나 바뀌는 거라고요? 아니에요. 우리 경제에 무려 2조 원 넘는 소비 효과가 생깁니다. 어린이날, 한글날, 현충일 같은 날을 날짜가 아니라 월요일로 고정하는 제도 요일제 공휴일. 이 제도를 도입하면 숙박, 외식, 여행 소비가 확 늘고 지역 축제도 활기를 되찾아요. 놀라운 건 자살률 감소 효과도 있었다는 점. 단순히 쉬는 게 아니라 예측 가능한 휴식이 주는 정신적 여유가 우리 삶을 바꾼다는 거죠. 지금은 대체 공휴일이 있긴 한데 주말과 겹쳐야만 쉴 수 있는 구조. 그마저도 들쑥날쑥하니 계획 세우기 어렵고 몸은 더 지치죠. 월요일 고정 공휴일은 쉬는 날을 늘리는 게 아니라 더 똑똑하게 쉬자는 제도. 미국은 이미 70년대부터, 일본도 해피먼데이라는 이름으로 비슷한 제도를 시행 중이에요. 우리도 이제 쉬는 날도 전략적으로 생각해볼 때 아닐까요? 이재명 정부가 출범 이후 내세운 기조는 확장적 재정정책입니다. 경기 활성화와 새로운 산업을 키우기 위해 정부가 직접 돈을 더 쓰겠다는 건데요. 문제는 세수는 줄고 써야 할 곳은 계속 늘어난다는 겁니다. 이미 늘어난 국채 이자만 올해 30조 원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고 새 정부 국정과제 예산만 해도 연간 수십조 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미국이 요구하는 국방비 증액까지 현실화된다면 수십조 원이 더 들어가게 되고 쌀 의무 매입이나 무상교육 확대, 지역상품권 지원 같은 법안들도 해마다 막대한 재정을 소모하게 됩니다. 정부는 우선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 재정 건전성을 지키겠다는 입장이지만 전문가들은 결국 증세 카드를 꺼낼 수밖에 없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다만 증세는 국민적 합의가 필요한 사안이라 당장 결정되기보다는 사회적 논의를 거칠 가능성이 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요즘 국회에서 예타 면제 법안들이 잇따라 발의되고 있습니다. 위례신사선, 북극항로, 청주공항 활주로 같은 대형 프로젝트들이 대상입니다. 예타는 예비타당성 조사의 줄임말로 국가 예산이 투입되는 대규모 사업의 경제성과 타당성을 사전에 검토하는 절차입니다. 1999년부터 운영되어 온 이 제도는 재정 낭비를 방지하기 위한 장치로 도입됐죠. 그런데 최근에는 신속한 추진, 지역균형 발전을 이유로 예타를 면제해주는 특별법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에만 예타 면제 건수는 39건, 예타를 통과한 사업보다 2배 이상 많았습니다. 정부와 국회는 지역 발전과 사업 추진 속도를 이유로 들지만 일각에서는 제도의 근간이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타 면제 확대에 과연 어디까지 허용되어야 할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최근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서 은행 신용대출이 어려워졌다는 이야기 많이 들리죠. 이 틈을 타 사업자 대출과 무설정 아파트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일부 대출 상담사들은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면 최대 한도까지 대출 가능하다며 편법 대출을 권유하기도 합니다. 사업자 대출은 DSI나 LTV 같은 규제를 덜 받기 때문에 가계대출이 어려운 사람들에게 우회 방법처럼 소개되고 있죠. 또 무설정 아파트론의 경우 부동산 소유만 확인되면 실제로 담보 설정 없이 최대 2억 원까지 신용대출이 가능하다고 홍보됩니다. 하지만 금리가 10%를 넘는 경우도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금융당국은 현재 현장 점검을 진행 중이며 실제 금융사에서의 대출 실행은 생각보다 까다롭다는 입장입니다. 편리해 보이는 대출일수록 이면도 꼭 따져봐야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최근 전국 민간아파트 평균 분양가가 평당 2천만 원을 넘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따르면 2025년 7월 말 기준 전국 민간 아파트의 평균 분양가는 평당 약 2,033만 8천 원, 처음으로 평당 2천만 원을 돌파한 겁니다. 웬만한 중소도시에서도 30평짜리 아파트 한 채 분양가가 6억 원을 훌쩍 넘는 수준이에요. 특히 부산과 강원 지역에서는 일부 고가 단지들의 분양가가 평균을 확 끌어올렸습니다. 부산은 당 760만 3천 원, 강원은 760만 9천 원까지 치솟았죠. 정말 예전엔 상상도 못했던 숫자입니다. 서울은 평당 4,535만 원 수준인데요. 이게 조금 내려간 수치라는 게 놀랍죠. 왜 그럴까요? 서울은 최근 공급 자체가 워낙 적어서 통계적으로는 분양가가 소폭 하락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분양가가 떨어졌다고 해도 서울 아파트는 여전히 넘사벽 가격대를 유지 중입니다. 지방은 뛰고 수도권은 쉬어가는 모습. 이런 흐름 속에서 과연 앞으로 청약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요즘 청년도약계좌 왜 이렇게 해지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월 70만 원씩 5년 부으면 5천만 원, 무려 연이율 9.5% 금리 혜택까지 주는 초특급 상품인데 중도 해지자가 무려 35만 명을 넘었습니다. 이유요? 요즘 청년들 월급은 제자리인데 물가는 쑥쑥, 월 10만 원도 꾸준히 못 넣는 현실 때문입니다. 10만 원 미만으로 넣은 가입자 중 거의 40%가 해지했어요. 반대로 월 70만 원씩 넣은 사람들은 해지율이 1%도 안 될 정도로 버텼죠. 결국 중요한 건 금리가 아니라 꾸준히 낼 수 있는 소득이 있느냐는 거예요. 정부는 내년에 청년 미래적금이라는 새로운 정책도 내놓는다는데요. 소득 불안정 해결 없이는 같은 문제 또 생깁니다. 좋은 혜택도 버틸 여력이 있어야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단순한 적금이 아니라 청년들이 매달 안정적으로 납입할 수 있는 현실적인 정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만약 매달 조건 없이 현금 140만 원을 준다면 삶이 얼마나 바뀔까요? 미국과 한국에서 실제로 이 실험을 했는데요. 결과가 충격적입니다. 미국 일리노이와 텍사스의 저소득층 1000명에게 무려 3년간 매달 140만 원씩 조건 없이 지급했는데요. 사람들이 더 나은 직장을 구할 줄 알았지만 오히려 근로 의욕이 낮아지고 노동시간은 줄고 여가 시간만 늘었죠. 심지어 소득도 줄었습니다. 한국의 디딤돌 소득 실험도 비슷했어요. 총소득은 늘었지만 노동소득은 25% 감소, 고용률은 12%포인트 하락했습니다. 간단히 말해 일 안 해도 돈 들어오니까 일을 안 하게 된 거예요. 물론 정신건강은 잠깐 좋아졌고 불평등 지수도 내려갔지만 경제 성장은 둔화됐고 사람들은 삶이 나아졌다고 느끼지 못했습니다. 현금성 복지 과연 해답일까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